안녕하세요. 유진사티비입니다. 오늘은 유월 구일 일요일입니다. 모처럼 일요일에 텃밭에 나왔습니다. 일요일은 뭐 차도 막히고 간다고 잘 안 나왔었는데, 예, 나 오늘 한번 나와봤습니다. 이 수박이 궁금해서 나왔습니다. 수박이 애플 수박이 이게 오늘로서 사십이 일차 유월 삼일 날 일 차 수정을 해주고 제가 그 유월 오일 날 또 수정을 해줬거든요. 그러고 나머지는 이거 벌들이 수정해 줬겠죠. 자연 수정이 된 거고. 어, 그리고 오늘 이런, 오늘 핀 꽃들, 쭉 핀 꽃들은 오늘 수정 해줬습니다. 오늘도 여러 개 해줬어요. 어, 이런 거, 이런 거 수정이 잘못된 것들도 있고, 어, 아까 나, 어, 이거 약간, 이게 손자순, 이렇게 따내도 따내도 있네. 이렇게 뭐 한 몇 개쯤 되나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. 아, 제대로 뭐 한 탁구공 만하게 이상 큰 게 한 열여섯 개 정도 달렸네요. 형은 좀 밑에 달아가지고 많이 크질 않을 것 같은데. 요 위에부터, 여기부터 주로 이제 좀 큰 게 달릴 건데 수정이 실패했네.
이거를 사월 이십칠일에 모종정식을 하고 오월 칠일에 어미순을 적심했습니다. 어, 잎 다섯 장을 남기고 어미순을 적심했죠. 그리고 오월 십팔일에 아들순 세 개를 남기고 다른 아들순들하고 다 순들을 정리해 가지고 여기 올린 것입니다.
요거는 아들순 두 개, 두 줄기. 아, 요건 아들순 세 줄기, 아들순 세 줄기.
또 아들순 세 줄기, 이것도 세 줄기가 자랐고, 이것도 세 줄기. 요거는 요 밑에서부터 이렇게 다니까 확실히 위에 크지를 못하고 요까지밖에 못 갔네, 위에. 그런데 이쪽에는 밑에 안 달고 요 위에까지 와서 단, 단 것들은 전부 다 저리 넘어가고 까지. 수박이 보이질 않아. <laughs> 수박이 이렇게 주렁주렁 지금 뭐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. 여 위에도 이제 막 꽃이 피가지고 막 이렇게 늘어나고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앞으로 한 이십오 일 정도면 다 먹을 수 있겠네. 이런 거는 여기서 올라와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서 저리 넘어갔다가 저기서 다시 올릴 겁니다. 아, 이쁘게 잘 커주고 있네. 아, 수정이 안 된 게 많지만은 제가 수정을 해준 게 매일 와서 못 해주니까 이렇게 수정이 안 되고 실패한 것들이, 이런 것들이 여기도 있고 이쪽에도 여기도 있고, 이것도 뭐 시원찮게 됐고, 이런 건 된 것 같고 된 것 같고, 이런 것도 시원찮네. 아이고, 다 맨날 다 준다고 다 줘도 아들순 같은 게 이렇게 손자순 손자순이 이렇게 남은 게 있네. 알뜰히 따준다고 따줘도 여기도 있네. 여기도 손자순 이렇게. 자, 대박 대박을 만들어야죠. 쭉 옆, 한 옆으로는 아주 이쁘게 달렸네. 이제 위에 달릴 차례. 위에 이쁘게 쭉 늘어나고, 그 다음에 이쪽 옆에 <laughs> 그렇게 한번 쭉 따라 보겠습니다.
여기 사월 이십칠일 날 모종을 정식했으니까 오늘로서 딱 사십이 일이 됐네요. 오늘 이렇게 꽃 핀 것들은 아까 오전에 수정을 해줬습니다. 예, 꽃 핀 것들 이런 거. 이것들도 다 수정만 잘 되면 또 그 다음에는 또 이 밑에 가서 달리겠죠. 이쪽에는 아직 너무 밑에다 다니까 확실히 안 올라오네. 다음에 이제 다음에 오면 또 수박이 얼마나 컸을지 기대가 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날씨가 덥네요. 건강들 잘 챙기시고 모두 행복하세요. 지금까지 유진사 티비입니다. 감사합니다.